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제 운동도구 구매 후기입니다. 이 지압봉이거든요. 평소 여러분들이 이 손으로 지압하거나 셀프 마사지 할 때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. 그리고 근육이 많이 뭉쳐지셨던 분들 풀어주려고 할 때도 이 손가락이 너무 아프시거든요. 그럴 때는 이 지압봉을 가지고 이용해 주시면 참 좋습니다. 자, 얘는 어떻게 잡냐면요, 이렇게 어, 너클 잡듯이 예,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으로 지압할 곳을 예, 눌러주시면 돼요. 가장 이게 상대방을 눌러줄 때는 그냥 잡고 어, 이렇게 평소에 이제 가슴 부위가 좀 많이 뭉쳤다는 분들은 이렇게 잡으시고 꾹꾹꾹 눌러주시면 돼요. 전혀 손가락이 안 아프고 작은 힘으로도 엄청 많은 힘이 전달됩니다. 그래서 지압봉으로 하시게 되면은 가장 편안하게 셀프로 이렇게 근육을 풀 수 있어요. 이 지압봉의 구매 단가는 한 오천 원에서 칠천 원 하는 것 같거든요. 인터넷에서도 좀 판매하고요. 그 다음에 약국에서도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요거 할 때 가장 좋은 게, 보통 우리 발 마사지 하는 데 가면은 보통 지압봉으로 많이 누르거든요. 왜 그러냐면 지압봉이 훨씬 더 파워가 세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평소에 구두 신고 많이 아프시잖아요. 여기서 이 가장 둔탁한 부위로 발을 최대한 눌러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예. 어디든지 눌러주시면 됩니다. 예. 근육이랑 근육은 이 지압봉을 꽉 눌러서 마사지 해주시면은 가장 시원해요. 손가락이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. 작은 힘으로도 크게 힘을 전달해 줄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발바닥도 한번 풀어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로 가장 하면 좋은 데가 어디냐면은 바로 목 부위입니다. 우리가 목 부위가 이렇게 이제 돼 있으신데 평소 이 뒤통수 쪽에 되게 많이 스트레스가 받거든요. 거북목 되시면은 또 뒤통수가 이렇게 찝혀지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풀 때 어, 우리 일 번 뼈랑 이 후두골 뒤통수 뼈 있어요. 그냥 뒤통수를 요걸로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얘를 이렇게 꽉 잡아주시고요. 뒤통수 쪽 여기를요, 어, 여기 만졌을 때 여기 유양돌기 이 뼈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톡 튀어나오는 이 경추 이 번 뼈가 있습니다. 그 사이에 이렇게 이제 들어가셔서 눌러주시면 돼요. 자, 이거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대주시고요. 음, 그 다음에 꾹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굉장히 아파요. 그리고 떼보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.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 여기 사이에다가 얘를 이렇게 대고 네, 사선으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꾹 눌러주시고 천천히 댔다가 천천히 빼주시면 되세요.
이처럼 이제 지압봉으로 굉장히 많은 용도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. 가격은 저렴하신데 여러분들이 <laughs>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하나 사셔서 가족분들 다 지압으로 마사지 해주셔도 되시고 본인 스스로 셀프로 마사지 해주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 한번 구매해서 써보시길 바랍니다. JW KIM이었습니다.